우리가 어떤 것이 의인으로서 사는 길일까요? 그냥 하염없이 착하게 살면 되는 걸까요? 그럼 악인은 뭘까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알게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생각보다요, 무지함이 악합니다. 의외로 무지함도 악함입니다. 57장 1절부터 2절 보시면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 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우리가 이번 주 주일에 바른 길을 간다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먼저 그 길을 가게 된 사람들이 선지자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을 했죠. 그리고 오늘 이사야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선지자입니다. 사람들이 악하여 의인이 죽었다 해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다. 진실한 이들이 죽음을 당하는데 깨닫는 자가 없다. 의인을 죽인 악인이나 그것을 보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나 똑같다는 겁니다. 언제나 평가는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왜 분위기 안 좋게 그런 짓을 불편하게 하냐. 언제나 의인에 대한 평가가 그랬어요. 누가 봐도 악한 사람이 하도 힘들게 해서 용기 내어 의롭게 부딪혔는데 정작 주변에선 어떻게 나오죠? 왜 안 그래도 살기 힘든데 이렇게 사람 피곤하게 만드냐? 네가 좀 참으면 모두가 편하지 않느냐? 그렇게 당하는 사람들, 피해 입은 사람을 가해자로 만드는 건 옛날이나 지금이나 인간이 변하지 않는 한 지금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하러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바른 길로 가자 주장하는 걸까요? 우리는 죽음 뒤까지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날을 80년 정도로 잡는데 우리가 죽음 뒤에는 어떻습니까? 영원하죠. 영원함과 80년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래프로 그리려고 해도 점도 못 찍을 거예요. 그렇기에 이 땅에서 삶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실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쓰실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부자로 쓰실 수도 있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시고 어떤 사람은 순교하는 일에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건 하나님께서 아시는 거지만 그 결과 어떤 것이든지 그 결과는 우리의 내세의 보장 아닙니까? 잠깐 살다가는 이 땅에서의 미련과 욕심 때문에 악인의 편에 서고 의인을 모른 척 한다는 것은 정말 악한 일이죠.
3절을 보시면 무당의 자식 간음자와 음녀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진짜 무당의 자식, 음녀의 자식이라기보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듯이 우상숭배로 인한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무당의 자식이다 라고도 말하는 것입니다. 4절부터 5절에 너희가 누구를 희롱하느냐, 누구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혀를 내미느냐, 너희는 패역의 자식 거짓의 후손이 아니냐, 너희가 상수리 나무 사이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음욕을 피우며 골짜기 가운데 바위 틈에서 자녀를 도살하는도다. 이게 무엇이냐면 이따가 성경 구절에도 나올 건데 몰렉이라는 우상이 있었어요. 몰렉. 그 우상, 그 형상, 조각상 같은 것들이 우상이 이렇게 손 모양이 나와 있습니다. 손 모양이 있고 그 위에 아기를 올려요. 그리고 그 아래 불을 피워서 쉽게 말하면 아기를 고기 굽듯이 구워서 죽이는 우상 숭배를 했어요. 그런 우상 숭배가 이스라엘 안까지 들어왔다는 거예요. 누가 봐도 우상 숭배, 누가 봐도 아무리 생각해도 악한 행위이지 않습니까? 태어난 아기를 돌판, 손 모양의 돌판 위에 올려서 구워서 죽여버렸단 말이에요. 너무 악하죠. 근데 왜 하는 걸까요? 조금만 생각해도 알 수 있는 걸 왜 하는 걸까요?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누가 봐도 이상한 교리를 가르치는 완전 사이비들 왜 따라가는 걸까요? 지금 보시는 몰렉이라는 우상, 그 우상의 아기를 산채로 돌판구이를 하고 있는 게 정상이냔 말이에요. 그런데 그 우상의 명맥이 아주 오래 갔어요. 이 몰렉이라는 우상이 굉장히 오래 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우상 숭배를 따랐다는 거겠죠. 누가 봐도 아닌 건데, 아무리 생각해도 틀린 건데 왜 했을까요? 모두가 했으니까요. 모두가 좋아하니까요. 히틀러가 자신을 선전하는 방식을 보니까 정말 치밀했었어요. 라디오가 그때 당시에 귀했는데 최대한 저렴한 라디오를 만들도록 명령하고 방송사가 3개가 있었는데 그 방송사를 하나로 통합을 합니다. 예전에 사람들이 TV를 온 가족이 모여서 보던 것처럼 모두가 모여서 라디오를 들을 수 있도록 만든 거죠. 그리고 한 채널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히틀러 나치당의 메시지가 무조건 맞고 무조건 옳도록 계속해서 만든 겁니다. 그렇게 집단이 형성되면요, 사람이 멍청해져요.
교회도 집단이긴 합니다. 저는 그런데 소원교회가 세상의 백신이 되는 큰 집단이 되길 저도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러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집단에 취해서 뭐가 옳은지 그른지도 구분을 못하는 성도들, 그런 제자들이 일어나길 바라지 않습니다. 무지함은 악한 것입니다. 물론 알고 하는 악한 짓은 굉장히 나쁜 일이지만 그렇다고 무지함으로 의인을 막고 집단에 의해 아무 근거 없는 신뢰를 보내고 근거 없는 혐오를 보내고 이런 것도 정말 악하다는 겁니다. 그냥 남들이 좋아하니까 나도 좋아하고 남들이 싫어하니까 나도 싫어하고 악한 것이죠. 성경은 교회를 다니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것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반대죠. 성경은 사람을 바르게 교육합니다. 진짜 인간다운 인간을 교육합니다. 당연하죠. 사람을 만드신 게 하나님이시니까요. 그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매뉴얼이 성경이니까요. 가장 인간에 대해 잘 아시는, 직접 만드신 분께서 가르치신 인간다움이 성경 안에 있습니다. 그 성경의 내용은 사람을 바보로 만들지 않아요. 그냥 집단이 우르르 가니까 한다? 아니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하라고 예수님이 답답해 하시면서 얘기하셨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 6절을 보니까 골짜기 가운데 매끄러운 돌들 중에 네 몫이 있으니 그것들이 곧 내가 제비 뽑아 얻은 것이라. 또한 내가 전제와 예물을 그것들에게 드리니 내가 어찌 위로를 받겠느냐. 여러분, 어디에나 있는 게 돌이지 않습니까? 산에 가면 돌들이 날카롭죠. 근데 물가에 가면 돌들이 동그랗죠. 물에 의해 돌고 돌면서 깎여나가서 그런 거지 않습니까? 물가에 매끈하게 만들어진 돌을 무슨 대단한 신성한 돌인 것 마냥 우상숭배자들이 가지고 와서 신도들에게 제비를 뽑게 하고, 제비 뽑은 사람들이 그 돌을 가지고 가서 막 그 돌에게 절하고 그 돌에게 뭘 가져다 바치고 그랬다는 겁니다. 얼마나 바보 같습니까? 7절에 내가 높고 높은 산 위에 내 침상을 베풀었고 내가 또 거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으며. 힘들게 등산을 하는데, 높고 높은 산에 등산을 하는데 그 산 위에 올라간 이유가 침상을 베풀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침상을 폈다고 하면 아, 그냥 거기서 한숨 잤나 보다 할 텐데 침상을 베풀었다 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누군가에게 이 침상을 내어줬다는 것이겠죠.
8절을 보면 내가 또 내 기념표와 문과 문설주 뒤에 두었으며 내가 나를 떠나 벗고 올라가서 내 침상을 넓히고 그들과 언약하며 또 내가 그들의 침상을 사랑하여 그 벌거벗은 것을 보았으며. 무슨 말이냐면 산에 올라가서 우상 숭배자들과 함께 침상을 펴고 뒹굴었다는 겁니다. 단체로 성관계를 하는 게 자신들의 우상 숭배 방법이었다는 거예요. 그룹으로 수십 명, 수백 명이 올라가서 간이 침대를 펴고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했다는 거죠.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애 아빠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임신을 하고, 그렇게 낳은 아이를 다시 우상숭배의 산채로 바치고, 그리고 또 우상숭배로 성관계를 무분별하게 하고. 9절부터 10절에 내가 기름을 가지고 몰렉에게 나아가되 향품을 더하였으며 내가 또 사신을 먼 곳에 보내고 스올까지 내려가게 하였으며 내가 길이 멀어서 피곤할지라도 헛되다 말하지 아니함은 내 힘이 살아났으므로 쇠약하여지지 아니함이라. 신나는 거예요. 우상숭배를 하는 게 너무 신나요. 그래서 피곤하다 헛되다 말하지 않아요. 아무리 먼 길을 가도 우상숭배가, 몰렉에게 이루어지는 쾌락으로 인한 우상숭배가, 그 악순환이 즐겁다는 거예요. 11절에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로 말미암아 놀랐기에 거짓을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 아니냐. 왜 하나님과 우상 중에 우상을 선택했을까요? 인간은 정말 이 이사야의 시대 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교육이 좀 있어서 배운 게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함부로 안 할 뿐이지 그 내면의 인간은 다 똑같아요. 당장 즐거운 거. 성경은 뭐라고 하죠? 오래 참으라고 합니다. 근데 몰렉이라는 우상숭배는 안 참고 여기저기 미친 짓을 해도 괜찮게 만들어요. 아무리 높은 산에 올라도 피곤하지 않는 것은 남자가 숟가락 들만 힘만 있어도 네, 알죠. 가서 그 짓을 꽁으로 할 수 있는데 이날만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이날만 기다린 거예요. 산에 올라가기 전에 정력이 좋다는 걸 열심히 챙겨 먹으면서요. 악인의 삶을 사는 건 쉽습니다. 본능대로 하면 되죠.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돈 앞에서 사람도 죽이는데 진리를 부정하지 못하겠습니까? 내가 당장 성욕이 불타는데 같은 찬양팀 내에서 양다리, 세다리, 문어다리 걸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걔네들은 그런 걸 못하는 남자애들이 얼마나 찌질남으로 보일까요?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좋아졌는데 10년 전만 해도 찬양 모임 같은 거 가보면 이제 남자애들 패션이나 얼굴이 처참했거든요. 세상에서 취급도 안 할 얼굴인데도 거기 가면 상대적 오징어 이론 때문에 그 나쁜 애들이 잘생겨 보여요. 그렇게 잘 꾸민 것도 아닌데 엄청 잘 꾸민 거 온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 그런 자리들이 꿀과 젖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 돼버린 거죠. 근데 좀 반반하게 생겼고 사람들도 많이 좋아하고 잘생겼고 그러니까 윗사람들이 그런 애들 여기저기 세우죠. 좀 잘 꾸미고 온 그런 애들을 위에 세워요. 속이 뻔히 보이는데도 그렇게 세웁니다. 네, 미친 거죠. 그걸 또 좋다고 보면서 와, 저기 저 마이크 잡고 있는 오빠야 너무 멋지다. 내 옆에 있는 애들은 다 별론데. 당연히 얼마나 믿음이 좋으면 저런 자리에 세웠을까. 얼굴에도 빛이 난다. 그래서 무지도 악이라는 겁니다. 믿음을 판단하는 기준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명확하게 있는데 주변에서 좋아하니까 믿음이 좋다고 평가하는 걸 보면 정말 무지도 악이에요. 그런데 이런 행동들이 기독교 내에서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겁니다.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런 행동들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잠잠하셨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세 번째로 의인을 높이시리라. 12절부터 13절에 내 공의를 내게 보이라. 내가 보이리라. 내가 행한 일이 내게 무익하리라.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로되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더는 두고 보실 수 없으셨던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진행한 모든 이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에게 얼마나 너희들이 한 행동이 무익한가, 무익한 행동을 한 것인지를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우상을 꺾는 방식일 수도 있지만 의인을 높게 세우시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겠다는 거예요. 14절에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저는 이 일에 희망을 겁니다. 저는 소망을 가집니다. 진짜 그리스도로 사는 사람들이 잘 돼야 돼요. 어디서 거짓말하는 악한 자들이, 거짓 진리를 말하는 자들이 잘 돼야 하는 게 아니라 완전 진리가 아닌 거짓을 가르치는 못된 놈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길을 가는 좁은 문을 여는 자들이 잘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의의 길을 위해 그 길을 닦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높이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교회가 우리 소원교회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15절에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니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15절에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라고 있는데 여기 통회라는 말의 원어의 뜻은 깨지고 부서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나누었는데 우리는 나를 죽이는 행위를 알아야 돼요. 나를 깨고 부수는 행위를 알아야 됩니다. 스스로 십자가로 들어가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스스로를 죽일 줄 알아야 됩니다. 자살을 하자는 게 아니에요. 아시죠? 또 절대 지금 제가 한 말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악하게 사는 방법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됩니다. 나라는 존재가 너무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면 됩니다. 먹고 싶은 거 막 카드 긁어서 뭐 다 먹고 사고 싶은 거 다 빚내서 사면 되죠. 근데 그 뒤는 어떻게 됩니까? 파멸이죠. 악하게 사는 방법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라면 선하게 사는 방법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건 정말 힘든 일입니다. 하기 싫은 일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못하게 하니까요. 나는 내가 느낀 거 다 말하고 싶은데 성경은 그렇게 입조심을 시켜요. 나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은데 오래 참으래요. 그런 나를 죽이는 행위를 해야 됩니다. 나를 묶어버리는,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행위를 해야 돼요. 목사님, 저는 말을 못하면 미칠 것 같아요. 안 미칩니다. 목사님, 저는 단 걸 안 먹으면 미칠 것 같아요. 절대 안 미칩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하고 싶은 걸 하면 사람이 미칩니다. 17절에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아기를 산채로 구워 죽이고 산 위에 수백 명이 올라가 그룹으로 성관계하는 것은 미친 짓 아닙니까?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이렇게 정신이 나갑니다. 탐심으로 인하여 죄악으로 나가는지도 모르고 있다면 미친 거죠. 누가 봐도 이 미친 상황이 모르겠으면, 정상적으로 보인다면 이미 그 사람은 정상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라고 치십니다. 노하십니다. 그런데도 미쳐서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 들어가는 게 미치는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탐심에 미치면 정말 무슨 짓이든 합니다. 그리고 그 탐심에 정신을 못 차리다가 회생할 수 없이 망가지면 아내와 자식도 죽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한다는 게 미치게 만드는 거예요. 도리어 나를 참고 견디게 해서 바른 길로 가는 사람을 사람이 정상적으로 가게 되는 길이에요. 속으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살려고 내가 나를 속이는 겁니다. 결론을 내리자면 내 하나님의 말씀에 18절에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다시 가르치시겠다. 탐욕에 미쳐서 우상숭배하는 모든 사람을 고치시겠다는 게 아닙니다. 아직 그 주변에 그 우상숭배하는 사람을 위해 슬퍼하는 자들을 위해서 고치시는 겁니다. 아직 하나님께 기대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얻게 하시기 위해 그들을 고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들을 살리기 위해 항상 있으셔야 합니다. 19절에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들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여기까지는 다 좋죠. 20절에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계속 부르시는데도 고치려 하시는데도 여전히 악인으로 살겠다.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다. 진리가 뭐냐 그딴 거 모르고 여호와도 모른다. 나는 지금의 즐거움이 좋다 하는 그 사람들이 평온함을 얻지 못합니다. 평온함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갈 때 얻는 거예요. 내 몸이 편하게 만드는 것은 편안입니다. 편안을 찾는 사람이 오히려 병들어요. 편한 걸 찾는 사람들이 병드는 겁니다. 운동을 안 하면 얼마나 편합니까? 밤에 유튜브 볼 때 목이 완전 꺾인 채로 보면 얼마나 편합니까? 그렇게 건강이 박살나죠. 건강한 자세는 원래 불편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조금만 불편해도 악한 영이 나를 불편하게 하느니 하나님은 그럴 뿐이 아니라느니 말도 안 되는 소리죠. 21절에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말씀 들으면 불편하거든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아, 이 길이 아니구나, 이 길엔 평강이 없겠구나 하겠죠. 말을 안 들어요. 왜죠? 경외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까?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데 고장이 나고 미칠까요? 진짜 성경대로 사는데 정신 나간 행동을 할까요? 아닐걸요? 고장난 인생에 평강이 어디 있겠습니까? 즐거움은 있고 쾌락은 있고 편안은 있겠지만 평안은 없을 겁니다. 믿음의 영웅들은요, 사자 앞에서도 믿음으로 섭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막 덜덜 떨면서 아, 시킨 대로 할게요 이럴 거예요. 살려만 주세요 했을 거예요. 하지만 믿음의 영웅들은 사자들 앞에서도 믿음을 지킵니다. 그게 평강입니다. 두려움에게 잡아먹히지 않았다는 거예요. 편안을 찾는 사람들은 죽음이라는 불편한 앞에 우상숭배를 선택하겠지만 믿음의 영웅들은 믿음이라는 아주 불편하고 주변 사람들 피곤하게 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게 평강이에요. 그게 평안입니다. 아, 마음이 편하다? 그게 평안이라고 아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니죠. 평강은 그 마음이 안정된 상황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마음이 안정되어 있는 거예요. 요동치지 않는 상황인 겁니다. 아까 악인들은 뭐라고 했죠? 더러운 짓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평안이 없다 그랬어요. 평안은 반대로 어떤 주변 상황들이 아무리 어떻게 일어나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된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평강의 원어를 이미 알고 있어요. 무슨 뜻이냐? 샬롬입니다. 히브리어 인사로도 쓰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개념으로 쓰여요. 안녕 뜻 아십니까? 안녕 뜻도 마찬가지예요. 안녕도 안전하다라는 뜻이에요. 안전하시냐, 아무 탈 없고 든든하시냐라고 물어보는 게 안녕하세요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언제나 어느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길을 가는 의인의 길이 안전합니다. 그 사람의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의 인생이 불편해 보일지 몰라도 안정적입니다. 우리가 미쳐 살아가진 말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미쳐 살아서는 안 됩니다. 미친 사람 보셨습니까? 얼마나 불안한지 아십니까? 그 삶을 보는 게 엄청나게 불안합니다. 내 마음이 평강, 샬롬, 안녕하려면 언제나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야 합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대로 하려는 나를 죽이는 행위를 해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인간이 인간답게 살도록 하신 매뉴얼이에요. 우리 모든 소원교회 성도님들의 마음에 평강이 가득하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의 안녕이, 우리 인생의 평강이 함께하도록 하나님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믿음의 길을 단단하게 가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